청소년기의 감정 조절 발달, 부모가 간접적으로 도움 주는 게 좋다라는 내용이고, 첫 번째 보면은 감정 사회화라고 나와 있어. 이게 딱 보니까 이거 얘기네. 감정 사회화. 이게 뭐냐면 설명해 주고 있지. 배우는 거래. 다른 사람으로부터. 뭐에 대해서? 감정이랑 어떻게 그 감정들을 다루는지에 대해서 다른 사람으로부터 배우는 거. 즉, 이 감정 사회화는 시작된다. 초기에. 어, 삶의 초기에 시작된다. 어릴 때 배운다라는 내용이지. 그리고 두 번째 동사. 이게 주어니까 s 붙어야 되겠지. 어, play a role 하면 역할을 하다인데 근본적인, 근본적인 역할을 한다. 감정 조절 발달에 근본적인 역할을 한다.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이거지. 그래서 감정 사회라는 게 어릴 때 배우기 시작을 하는데 되게 중요하다라는 게 첫 번째 문장이었고, 자, 비록 가족 말고잖아. 가족 외의 영향들, 뭐 같은 또래나 친구들이나 미디어, 뭐 <laughs> 유튜브라든지 뭐 이런 게 어, 가족 말고 가족 외의 영향들 이런 것들이 얻을지라도, 중요성을 얻을지라도 청소년기에. 무슨 말이야? 가족 말고 이런 것들 있잖아. 또래나 친구들이나 미디어 같은 게 어, 감정에 되게 영향을 많이 미칠지라도 주- 중요할지라도 주절이 나오지? 가족 말고가 중요하대. 그럼 여기는 주절은 뭐, 뭐가 나오겠어? 어, 가족 중요해 이 나오겠지. 그러니까 primary 주요한 이게 맞는 거지. 그래서 가족 외에 또래나 미디어가 중요할지라도 parents가 가족이잖아, 그지? 가족 부모님들이 남아있다. 주요한 어, 사회 주체로, 사회화의 주체로 남아있다. 그래서 일 번 여기 어휘 문제였잖아. primary가 주요한 맞다. 논리 이해되지? 비록 가족 말고 이런 게 중요해도 아니야, 가족이 중요해 이 논리가 맞잖아. although 있으니까. <clears throat> 자, 예를 들어서 라는 말은 앞에 내용이랑 똑같은 내용이지. 가족, 부모가 중요하다라는 내용 나오겠지. 예를 들어서 어, 부모를 말하는 부모 자신의 반응들, 감정 상황에 대한 부모 자신의 어, 반응들이 serve 역할을 한다. serve as a 역할로서 제공한다 하면 되겠네. 그냥 역할한다 하면 돼. 모델로서 역할을 한다. 감정 규제의 모델로서. 어. 그리고 여기서 문장 끝났는데 분사구문이지. 증가시키면서 가능성을. 근데 that 뒤에 완전한 문장 앞에 명사 있어. 그럼 동격이라 그랬지. 어떤 가능성이냐면 그들의 아이가 어, 볼 거야. 비슷한 행동을 비슷한 상황에서. 이 번 similar의 밑줄이었어. <clears throat> 이게 왜 맞냐? 롤모델이라 그랬잖아. 그지? 모델로서 역할을 한다며. 부모의 반응이, 감정 상황에 대한 부모의 반응이, 어떤 일이 일어났어. 되게 막 화나는 일이 일어났어. 근데 엄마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어, 그 엄마 반응이 롤모델이래. 어, 애들이 보고 배우는 거겠지? 그러니까 아이들이 비슷하게 행동하는 거 맞겠지.
자, 다시 한번 해서 예를 들어서 부모 자신의 반응, 감정 상황에 대한 어, 역할 제공한다. 역할로서 역할 모델로서 감정 통제 규제에 증가시키면서 가능성을 아이들이 볼, 볼 거라는 가능성, 비슷한 반응을 <clears throat> 보여줄 거라는 비슷한 상황에서. 그러니까 아이들이 롤모델이니까 당연히 보고 따라 하겠지. 그리고 부모의 관행들, 여기서는 행동하면 되겠지. 부모의 행동들 어떤 시기에 관계부사지? 아이들이 수동태 직면되는, 뭐에 직면되냐? 감정, 감정이 계속 나와. 감정 얘기니까 감정적인 어려움이지. 감정 도전이라고 해석하지 마. 챌린지는 거의 다 이제 어려움이라는 뜻으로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다 그렇게 돼. 어, 그들이 아이들이 부모의 아이들이 직면하는 시기에, 근데 감정적인 어려움에 직면하는 그 시기에 부모의 행동이 또한 영향을 미친다. 감정 규제 발달에. 그러니까 부모가 엄청 중요하다라는 거지. 부모 행동, 어, 아이들의 감정 발달에 영향을 미쳐. 반면에가 나왔네. 반대 내용이잖아. 그리고 이 반면에 이 문장에서 여기 주절에 여기가 삼 번이었어. 반대 내용만 확인하면 되겠네. 자, 뭐야, 직접적인이 나왔지? <clears throat> 직접적인 위로 그리고 지시적인 가이드. 뭐에? 무엇을 할지. 의문사 to부정사, 이 전치사 of에 대한 명사 역할, 목적어 역할. 무엇을 할지에 대한 직접적인 위로 그리고 지시적인 안내 가이드가 어 도움이 된다. 플러스 어른 어리, 어린아이들에게 도움이 되지만, 반대 내용 알겠지? 도움이 되지만 they는 뭐야? 이 직접적인 위로, 지시적인 가이드잖아. 그것들은 그것들은 방해할지도 모른다. 플러스니까 당연히 마이너스 맞지? 그럼 요거 맞는 거지, 삼 번. 어, 이것은 어, 이게 원래 답이 삼 번이었지. 이거 반대 뜻이었어. 그래서 요걸 바꿔야 되는 거지. 어, 이러, 직접 위로와 지시적 가이드는 방해할지도 몰라. 방해가 될지도 몰라. 청소년기에 자율성 추구에. 무슨 말이야, 지금? 직접적으로 막 너 이렇게 이렇게 해. 이렇게 이렇게 위로해주고 지시적 이렇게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다 일일이 하나하나 직접적으로 알려줘. 그 애들이 자율성이 없겠지. 혼자서 어, 부모 없으면 못하겠지. 그러니까 자율성 추구에 방해가 된다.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음, 직접적인 위로 그리고 지시적인 가이드, 무엇을 할지에 대한 도움이 되는 반면 음, 어린 아이들에게 그것들은, 이거 두 개는 방해될지도 몰라. 청소년기에 자율성 추구에. 자, 결과적으로 했어. 결과적으로 똑같은 내용 나오겠지? 지금 주절이 뭐겠어? 방해된다라는 거지. 뭐가? 직접적으로 하면은 방해돼. 어, 그 결과 따라서 <clears throat> 결과적으로 청소년들은 어, might pull away from 뭐뭐에서 멀어지다, 멀어질지도 몰라. 근데 여기 컴마 컴마는 일단은 없다고 해- 없다고 보고 해석하고 나중에 해석해도 되고. 어쨌든 어, 청소년기는 멀어질지도 몰라. 그들의 부모로부터 멀어질지도 몰라가 논리가 맞지, 그지? 방해되잖아. 어.
멀어질지도 몰라. rather than 뭐 하기보다 오히려 turn 돌리는 거잖아. 어디 쪽으로? 어, 어디 누구누구 쪽으로 몸을 돌리는 거 뭐야? 의지하는 거잖아. 그래서 부모에게 의지하기보다는 오히려 부모에게서 멀어질지도 어, 모른다. 감정적인 위기의 어, 시기에 있어서. 만약 뭐 하지 않으면 이게 사 번이었어. 지금 마이너스잖아. 그럼 어떻게 했어? 부모 행동이 어, 조절돼야 되겠지. 만, 만약 부모 행동이 조절되지 않으면 멀어진다. 이 논리가 맞지? 부모 멀어짐. 부모 행동이 안 바뀌면. 그리고 이거는 도치가 된 거야. 어, suitable. 이거 보어를 강조하기 위해서 보어 여기 있고 동사 여기 있고 주어가 여기 있어. 보어 자리잖아. 보어 자리는 부사 못 오잖아. 그럼 부사로 바꾸면은 어법 문제 내기 딱 좋겠지. 어쨌든 더 적합하다. 청소년기에. 근데 주어 간접적인 지지가 청소년기에 더 적합하다. 지금 뭐야? 이게 오 번이었어. 봐봐, 여기 보면은 직접 위로 있잖아. 직접적인 거 직접적으로 다 해주면은 어? 좋지만 어, 좋을 때도 어, 있지만 결국은 뭐야? 방해한대. 자율성 추구에 방해가 된대. 직접 위로 안 좋다 이 말이잖아. 그러니까 간접적 위로가 좋은 거니까 어 여기 맞는 거지. Suitable 좋은 거니까. 다시 한번 보면은 간, 간접적인 지지 청소년기에 더 적합하다. 근데 자율, 자율적인 감정 어, 규제의 간접적인 지지가 좋다. 근데 이거 구조를 봐봐. 해석하기 전에 길어서 먼저 설명할게. Such as 뭐뭐 같은이잖아. 근데 여기 전치사가 나와있지. <clears throat> 전치사 뒤에 목적어 와야 되겠지. 통해서잖아. 그럼 as well as가 있지. As well as는 이거부터 해석하잖아. 이것뿐만 아니라 이것도 such as 뭐뭐 같은이잖아. 근데 전치사 있으니까 뭐뭐를 통해서 같은. 근데 as well as 있으니까 이거를 통해서 이 전치사에 대한 목적어가 여기 온 거지. 여기 온 거지. 두 개 온 거지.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야. and 있고 또 하나 있어. 그럼 큰 틀을 어떻게 해석해야 돼? 뭐뭐 같은이지? 통해서 같은이지? 이것뿐만 아니라 이것을 통해서 같은. 근데 여기 또 있잖아. 다시 그러면은 이것뿐만 아니라 이것을 통해서 같은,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같은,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자, 그럼 해석. 자율성의 감정 규제의 간접적인 지지가 청소년기에 더 중요하다. 그리고 아 맞다, 이거 설명 안 했네. 여기서 보면 interest, interest in 다음에 목적어가 여기 있는 거야. 여기 이거야. 어 요거야. 요거 요거가 어 여기 of 뒤에 요거고 여기 이게 쭉 여기 있는 건데 여기만 써준 거야. 반복되니까. 알겠지? 반복되니까. 그럼 다시 한번 해서 <clears throat> 자율성의 자율적인 감정 규제에 간접적인 지지가 청소년기에 중요하다. 청소년의 감정적인 경험의 인식과 무비판적인 수용뿐만 아니라 여기 있으니까 청소년기의 감정적인 경험에 관심을 관심을 통해서 같은 이 주어의 주어가 적합하다. 근데 이것도 있으니까 청소년기가 어, 청소년들이 말하고 싶어 할 때 같이 있어주는 게 가능한 것 같은 것을 통해서 어, 자율성의 감정적인 규제의 간접적인 지시가 어, 더 적합하다. 다시 한 번만 해서 큰 틀이 뭐라고 그래서 뭐뭐 같은이지? 이거 해석 잘 못할까봐. 구조는 알겠지? 어, 좀 매끄럽지 않아도 어, 무슨 말인지 알면서 해석을 하면 되는데 다시 한번 감정 어, 자율성의 감정적인 규제에 간접적인 지지가 청소년기에 중요하다. 청소년의 아, 청소년의 감정적인 경험의 어, 인식과 무비판적인 수용뿐만 아니라 관심의 관심을 통해서 그리고 어, 청소년들이 말하고 싶어 할 때 같이 있어주는 게 가능한 것을 통해서 어, 이렇게 하면 되겠고, 그리고 지금 간접적인 단계 중요하다는 거고. 전체적인 글 다시 전체적인 글 다시. 감정사회화라 그랬어. 어릴 때부터 시작해. 되게 중요한 역할이야. 어, 가족 말고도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결국 중요한 건 가족이 가족이 애들 감정 발달에 중요한 영향을 끼친다. 부모, 특히 부모. 근데 이제 <clears throat> 부모 행동 중요해. 애들이 보고 따라하잖아. 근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부모님들이 직접적으로 막 다 해주면 안, 좋, 안 좋대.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야? 간접적으로 하는 게 좋다. 애들이. 간접적인, 간접적으로. 그래서 청소년기의 감정 조절 발달이 부모가 간접적으로 도와주는 게 좋다. 내용 이해하기 어려울까봐 좀 오래 설명했어.